수행이라는 두 글자의 의미를 반드시 명확히 알아야 합니다. 결코 매일 향을 피우거나 매일 경전을 읽거나 매일 부처님께 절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완전히 잘못 이해한 것입니다. 수는 고친다는 뜻이고 행은 행위라는 뜻입니다. 잘못이 생겼을 때 그 잘못된 행위를 고쳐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수행입니다. 행위에는 크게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몸으로 잘못된 일을 하는 경우입니다. 우리가 몸으로 잘못한 일을 바로 잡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언어입니다. 말을 잘못했다면 그것을 고쳐야 합니다. 세 번째는 생각입니다. 내가 잘못 보거나 잘못 생각하거나 잘못 판단했다면 그것을 고쳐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수행입니다. 불교를 배울 때는 명확히 이해해야 하며 미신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전공 노화상.